안녕. 여러분들 아이체스 1권에서 여러분들 너무 쉽다고 건너뛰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 모든 공부에는요 기초가 가장 중요해요. 특히 퀸의 움직임들 여러분들 100점 맞는 친구 사실 한두 명 보기 쉽지 않아요. 40명 중에 한두 명뿐이 100점 못 맞더라고요. 나머지들은 100점 못 맞았어요. 지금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체스를 할 때는 어떤 거를 생각하냐면 생각하는 방법, 계획을 세우는 방법, 이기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배움의 기술을 배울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체스의 기초적인 것부터 하나하나 잘 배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보시면 기본적인 것들, 스퀘어라고 해서 이 네모난 칸을 스퀘어라고 해요. 이거 뭐예요? Diagonal, 가로를 rank, 세로를 파일이라고 해요. 이거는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은 몰라도 돼요. 그리고 기물 놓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맨 끝에 밝은 색깔이 와야 된다는 거, 블랙도 밝은 색깔이 와야 된다는 거, 오른손에 밝은 색깔, 그 다음에 밝은 색깔 여왕은 밝은 색깔 칸에, 어두운 색깔 여왕은 어두운 색깔 칸에. 컬러를 신경 쓰는 건 여자친구들이 많이 신경을 써요. 남자들은 사실은 컬러 크게 신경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자는 컬러에 민감하다 알고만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움직이는 거나 뭐 다 알고 있지만 여러분 점수를 잘 몰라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룩은 십자가처럼 가지만 5점, 비숍은 엑스맨처럼 가죠? 3점, 퀸은 룩과 비숍을 합해놓은 거지만 9점이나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킹은 한 군데씩만 갈 수 있는데 죽는 곳으로는 못 가고요. 점수는 없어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폰은 앞으로만 가고요. 잡을 때만 대각선으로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폰이 끝까지 올라가면은 우리가 뭐 한다 그랬죠? 프로모션. 폰이 보드판 끝까지 가면은 퀸이나 룩이나 비숍이나 나이트 이 넷 중에 하나로 반드시 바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나이트는 밝은 색깔이 있으면 어두운 색깔로 움직이고요. 어두운 색깔이 있으면 밝은 색깔로 움직여요. 체스는 두 가지 컬러가 존재해요. 밝은 색깔, 어두운 색깔. 그래서 나이트는 움직일 때마다 색깔이 바뀌지만 비숍은 아니에요. 밝은 색깔이 있으면 밝은 색깔 칸으로만 가고요. 어두운 색깔이 칸에 있다? 그러면 어두운 색깔 칸으로뿐이 못 움직여요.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킹은 점수 없다 그랬죠? 폰은 1점이고요. 하지만 8개나 있기 때문에 완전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폰은 특별 규칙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프로모션이고요. 하나는 앙파상이에요. 그거는 다음번에 또 다뤄드릴게요. 나이트는 어떻게 해요? 유일하게 뛰어넘을 수 있고요. 점수는 3점이라 그랬죠.
그리고 좌표 있는 거 가로를 rank라고 하고요. 세로를 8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D의 4 숫자를 영어로 읽어주는 센스 아시겠죠? 얘 이름 뭐라고요? 킹. 얘는요 queen. 룩은 R. 그죠? 룩 손 모양. 이렇게 앞에 있는 이니셜을 따서 써주는 거예요. 비숍은 B. 나이트는 원래 K도 쓰지만 N을 써줘야죠. 왜요? K를 왜 안 써요? 킹이랑 또 여기도 K를 쓰면 누가 킹이고 누가 나이트인지 모르기 때문에 나이트는 N을 씁니다. 대문자로요. K, Q, R, B, N은 대부분 대문자로 쓰고요. Pawn은 그냥 쓰지 않아요. P라고 안 써요. 이거 알고 계시면 돼요. 점수 몇 점이라고요? 킹은 점수 없고요. 퀸 9점, 룩 5점, 비숍 3점, 나이트도 3점, pawn은 1점. 아시겠죠? 이 기물이 뭐예요? 퀸, 얘는 pawn, 얘는 룩, 얘는 비숍, 얘는 킹, 얘는 나이트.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알고서 연결시키면 돼요. 얘 비숍이죠. 비숍은 이렇게 B랑 연결시키면 되고요. 퀸은 Q랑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고요. 룩은 R 여기 있죠. 룩. Pawn은 여기 제일 작은 거. 나이트는 N. 킹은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어려워가지고 종종 물어보는 친구도 있어요. 겁먹지 말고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돼요. 룩은 어떻게 한다고요? 십자가처럼 위로 아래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가죠. 한 칸도 갈 수 있고 두 칸도 갈 수 있고 여러 칸도 멀리까지 갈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어요. 룩은 몇 점이요? 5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풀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안 어려워요. 하나하나 문제 풀 수 있게끔 선생님이 만들어 놓을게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